네, 혹시 현대 벨로스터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500만원 아래로 찾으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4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벨로스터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현대 벨로스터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은요 2011년에 최초 등록돼서 2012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짧아요. 10만 킬로 주행 안 했습니다. 9만 킬로대 주행한 녀석이에요. 이 녀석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제가 참고시켜 드릴 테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작은 미세누유조차 없는 성능검사올A 나온 녀석입니다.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현대 벨로스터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G색 차량이고요. 전면부부터 자세히 차량 살펴볼게요. 네, 범퍼 쪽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범퍼 전반적인 모습 확인하고 있고요. 네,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에 그릴 전반적인 보네트 모습까지 확인하고 있는데 지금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운전석 헤드램프부터 본네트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있고요. 전면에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 찍힌 곳 있는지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역시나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요. 이상 있는 부분 있으면 자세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휠은 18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휠 미세한 스크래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90% 이상 남아있어요. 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쪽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뒤엔더 부분인데 여기 이렇게 터치업 되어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뒤쪽 지금 이 부분이랑 이 부분에 미세한 스크래치 끝쪽에 살짝 있는 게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후륜 타이어 역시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후면부 전반적인 모습이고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범퍼 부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고요. 헤드램프 쪽, 그리고 트렁크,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이 차량은 다만 지금 뒤쪽 이 썬팅 상태가 조금 좋지 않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부분은 뭐 출고하신다 하시면은 조금 네고를 해드릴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조수석 쪽 확인하겠습니다. 네, 휠이 18인치다 보니까 끝에 이렇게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는데 사실 크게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니고요. 네, 측면부 지금 자세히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컨디션, 이런 스크래치들 확인되고 있어요. 네, 지금까지 외관 모습 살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이상 있는 부분들은 짚어드렸어요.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먼저 실내 지금 시트부터 확인하고 있습니다. 뭐 시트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사용감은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구겨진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느껴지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운전석 도어 트림 쪽 지금 이런 가죽들 사용감 살펴보시고요. 전혀 이상 있는 부분 없어요. 버튼류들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오토 윈도우, 접이식 미러, 전동 조절할 수 있는 미러 들어가 있고요. 1열 모습 전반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런데 사용감 확인해 보시고 숨 죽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상태 깔끔하고요. 네, 핸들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고 핸들 가죽 상태도 보시다시피 양호합니다. 주행거리 91,000km 주행했고요. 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버튼류나 내장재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센서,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버튼 시동. 버튼 시동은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 사용감이 살짝 있어요. 참고해 주시고, 차량은 지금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전 차주분께서 이런 거 소소하게 이런 부분을 튜닝을 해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조수석 쪽 도어 트림이나 실내 컨디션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신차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벨로스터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하고 저렴한 가격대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금방 사실 판매가 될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심 있으시면 얼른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주행도 해보시고 충분히 느껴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